지금 보시는 이 아파트는 부동산 상승장이었던 2021년 9월 11억의 최고가로 거래된 이후 현재는 약 40%가 넘게 하락해서 6억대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불과 3년도 안 돼서 가격이 반토막으로 떨어졌습니다. 역까지 도보로 이동 가능한 역세권이고 주변 거주 환경도 좋은 신축 대단지로 요즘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를 갖춘 아파트입니다. 지금 김포의 아파트는 서울과 수도권의 주요 도시들의 아파트 가격이 반등하는데도 아직도 힘든 상황을 겪고 있는데요. 경기도 김포시에는 신축 아파트임에도 30%를 넘어서 40% 이상 하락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아파트가 아직 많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김포 신축급 아파트 중에서 하락률이 가장 큰 아파트 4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뒤로 갈수록 더 하락률이 크고 가격이 많이 싸진 아파트가 나오니 꼭 끝까지 봐주시고요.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현재 경기도 아파트의 시세 상황을 알 수 있을 것이고 실제로 현재 집을 구하고 있는 분들께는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김포시 고촌읍에 위치한 캐슬앤파밀리에 시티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20년에 지어진 신축 아파트로 1단지와 2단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1단지와 2단지의 세대수를 합하면 총 4127세대로 대단지이며 평형은 20평대부터 40평대 대형 평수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캐슬앤 파밀리에 시티는 신곡 6지구라는 택지개발 사업의 형식으로 진행이 되었는데 고촌 센트럴자이가 올해 6월 입주를 하면서 총 5,000세대가 넘는 신축 아파트촌을 형성하게 됩니다. 고촌읍의 위치적인 특징을 보면 아무래도 서울과 가장 가까운 경계면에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김포에서 서울로 진입하는 진입문에 위치해 있는데요. 바로 옆에는 서울 강서구와 인천 계양구와 붙어있는 지리적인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경기도의 아파트는 대부분 서울과 가까울수록 가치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가치는 당연히 가격에도 반영이 되고요. 고촌의 경우 서울 강서구와 가장 가까이 붙어있다는 점에서 서울로의 접근성이 좋고 그에 따라 위치의 측면에서만 보자면 김포에서 가장 좋은 위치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으로는 역까지의 거리가 도보로는 매일 이동하기 힘들다는 점이 있습니다. 김포골드라인이 지나는 고촌역까지는 도보 거리로 1.5km가량 떨어져 있는데요. 도보로 이동하면 20분에서 30분 사이 가량 걸리기 때문에 매일 출퇴근을 하기 위해서 걸어 다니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즉 역세권은 아닌 아파트이며 위치상으로는 서울과 가장 가깝지만 실제로 김포골드라인으로 서울 출퇴근을 하시는 분들은 김포의 다른 역세권 아파트보다 출퇴근 시간이 더 걸릴 수 있습니다. 캐슬앤 파밀리에 시티는 택지지구답게 상가 건물이 올라가는 용지와 단독주택 용지도 함께 있는데요. 준주거 용지가 작게 있어서 여기에 상권이 일부 형성이 됩니다. 지금은 상가 건물이 5개가량 올라간 상태로 은행, 학원, 병원, 음식점, 운동시설 등이 입점해 있는 상태입니다. 단지에서 길을 하나 건너면 보름초등학교가 있으며 중학교와 고등학교는 조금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럼 캐슬앤 파밀리에 시티 아파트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 33평 기준 2021년 9월 달에 8억 5천만 원의 최고가로 거래된 이후 현재는 11층 매물이 5억 8,500만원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가격으로는 2억 6,500만원이 하락했으며 하락률로는 31%가량 하락한 금액입니다. 지리적으로 서울과 가장 가까이 위치했지만 역세권은 아닌 캐슬앤 파밀리에 시티 아파트를 첫 번째로 소개해드렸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아파트는 김포시 운양동에 위치한 한강신도시 반도유보라 2차 아파트입니다. 2013년에 완공된 아파트로 총 세대수는 1498세대의 대단지입니다. 평형 구성은 24평 단일 평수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가장 큰 특징으로는 김포골드라인이 지나는 운양역 역세권에 위치한 아파트라는 점입니다. 가장 가까운 동 기준으로는 150m, 가장 먼 동 기준으로는 500m가량 떨어져 있어서 역까지의 접근성이 좋습니다. 이렇게 역세권인 아파트는 역까지 빠르게 갈 수 있다는 점도 좋지만 또 다른 장점이 있는데요. 보통 역 근처에 상업시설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역 근처의 상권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각종 마트나 병원, 학원, 음식점까지 집 바로 앞에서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반도유보라 2차 아파트는 유치원, 초등학교와 고등학교를 품고 있습니다. 그럼 한강 신도시 반도유보라 2차 아파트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 이 아파트는 24평 기준 2021년 10월 달에 6억 2천만 원의 최고가로 거래된 이후 현재는 4억 1천만 원의 고층 매물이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금액으로는 2억 1천만 원이 하락한 금액이며 하락률로는 34%가량 하락했습니다. 김포에서 역세권이고 주변 상업시설을 이용할 수 있고 소형 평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과 같이 가격이 많이 하락했을 때 내 집 마련에 대한 관심을 가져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아파트는 김포시 장기동에 위치한 청송마을 중흥 S클래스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12년에 완공된 아파트로 총 세대수는 1007세대입니다. 평형 구성은 38평, 40평, 42평의 대형 평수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가장 큰 특징으로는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품고 있는 아파트라는 점입니다. 단지 내에 푸른솔 초등학교와 푸른솔 중학교가 있어서 초등학생과 중학생 자녀를 둔 학부모들이 선호할 아파트입니다. 요즘은 아파트를 고를 때 학교가 가까이 위치하냐, 길을 건너지 않고 이동할 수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특히 초등학생의 경우 큰 길을 건너서 가야 하거나 너무 멀리 있다면 안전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이죠. 이런 면에서는 청송마을 중흥 S클래스가 아이들을 키우기에는 좋은 환경에 있습니다. 가장 가까이 위치한 역은 장기역으로 직선 거리로 약 700m에서 800m가량 떨어져 있습니다. 역세권이라기에는 애매한 거리이고 그렇다고 역까지 이동하기 크게 어렵지도 않은 거리인데요. 성인 남성 기준으로는 출퇴근 용도로 걸어 다닐 수 있는 거리라고 생각합니다. 추후 장기역에는 5호선 지하철 연장과 GTX-D가 예정되어 있어서 김포에서 가장 좋은 역 중 하나입니다. 지금은 김포 골드라인만 지나다닐 뿐이지만 추후 시간이 지나면 장기역의 가치는 점점 더 좋아질 것입니다. 중흥 S클래스 아파트의 경우 걸어다니기에 살짝 애매한 감이 있기는 하지만 장기역에 또 다른 지하철 노선이 들어오면 그 수혜를 입을 만한 아파트이기도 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청송마을 중흥 S클래스 아파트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
이 아파트는 40평 기준 2021년 9월 달에 7억 8천만 원의 최고가로 거래된 이후 현재는 4억 7천만 원의 13층 최저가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금액으로 따지면 3억 1천만 원이 하락한 금액이고 하락률로 보면 40%가량 하락한 금액입니다. 불과 4년 만에 기존 가격에서 40%가 빠진 금액으로 살 수 있는 가격입니다. 초등학생이나 중학생 자녀를 두고 있고 대형 평수에 살고 싶으신 분들께는 하나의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아파트는 김포시 걸포동에 위치한 한강 메트로자이 2단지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20년에 완공된 신축 아파트로 총 세대수는 2456세대의 대단지입니다. 평형 구성은 20평대부터 50평대까지 소형 평수부터 대형 평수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으로는 역시 김포골드라인이 지나는 걸포 북변역을 걸어서 이동할 수 있는 거리에 있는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걸포동에는 여러 신축 아파트가 최근에 들어왔는데요. 2010년부터 2020년까지 꽤나 많은 아파트가 새로 지어져서 미니 신도시와 같은 느낌이 드는 곳입니다. 한강 메트로 자이 1단지, 2단지, 3단지까지 약 4,000세대의 신축 아파트가 2020년에 완공이 되었고, 오스타 파라곤 아파트와 우방 아이유쉘 아파트까지 2010년대에 지어진 약 2,000세대의 아파트가 같이 동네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길을 하나 건너면 나진 초등학교를 갈 수 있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중학교와 고등학교가 주변에 없다는 점이 아쉽습니다. 한강 메트로 자이 아파트의 경우 현재 김포시에서는 대장급 아파트입니다. 김포에서는 이전에 가장 비싼 가격에 거래된 아파트이기도 하고 대단지의 신축 역세권 아파트이기 때문입니다. 김포 한강 신도시의 경우 2010년 정도부터 개발이 되어서 이제 구축 아파트가 되어가기도 하고, 한강 신도시는 지리적으로 서울과 조금 더 떨어진 곳에 개발이 되기도 했습니다. 김포에서 가격을 결정하는 요소로는 첫 번째로 서울과 가까운 위치에 있는지, 두 번째로 김포 골드라인 역세권에 있는 아파트인지, 세 번째로는 신축 아파트인지입니다. 이 세 가지 요소를 만족하는 아파트가 걸포 한강 메트로자이 2단지 아파트로 김포에서는 가장 선호하는 아파트가 되었습니다. 그럼 김포에서 가장 비싸게 거래되었던 한강 메트로 자이 아파트의 최고 가격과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 33평 기준 2021년 9월 11억에 거래되어 김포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였던 한강 메트로자이 아파트는 현재 6억 4천만 원의 5층 매물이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금액으로는 4억 6천만 원이 하락했으며 하락률로는 약 42%가량 하락했습니다. 불과 3년도 안 되는 시간 만에 거의 반의 가격까지도 하락했습니다. 4억 6천만 원이 하락했으며 이 금액으로는 김포의 웬만한 아파트도 살 수 있는 금액입니다. 김포에서 가장 비싸게 거래되었던 아파트를 지금 꽤나 많이 하락한 금액에 살 수 있는 시기입니다.
김포의 내 집 마련을 고민 중이신 분들은 고려 대상으로 삼으셔도 좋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김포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4곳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저도 많이 하락한 아파트 위주로 조사를 하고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아파트 가격이 비쌀 때보다는 그래도 많이 하락했을 때 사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내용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알찬 내용과 가성비 좋은 아파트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